신청할 때 보면은 자금 출처 아까 90만 불 이제 되돌아가면 또 궁금하신 게 있잖아요, 고객들이.
네. 네네. 네.
그럼 90만 불만 내가 있으면 되는데 테러 자금 나 아니야. 정말 내가 중요한 거 자금 내 자금 맞아. 그런 게 종류가 있잖아요.
네. 그렇죠.
네.
네.
자금 출처에 할 때 그 case by case를 이제 넓게 잡으면 어떤 거 있을까요?
그러니까 네. 네. 이제 보통 고객님들이 근로소득으로 이게 90만 불을 이제 준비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, 그 다음에 그 또 다른 카테고리는 사업소득도 있을 테고요.
네. 네. 사업하시는 분들.
네, 사업소득도 있고, 그 다음에 증여나 상속을 통해서 이제 90만 불을 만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주로는 이제 이게 믹스돼 있겠죠.
네.
그러니까 근로소득, 사업소득, 뭐 증여, 뭐 상속 이렇게 믹스가 돼서 진행이 되는데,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레코드를 트랙할 수만 있으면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거를 합법적인 자금으로 내가 이제 뭐 사업을 해서 벌었다, 아니면은 증여를 통해서 이제 생긴 자금이다, 이런 것들이, 그래서 은행 기록들을 저희가 다 이렇게 팔로우를 해가지고 따라가가지고 이게 뭐 어디서 왔다, 이게 정당한 돈이다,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으면 되는데, 아무래도 이제 아까 이제 릴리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점점 더 이제 스탠다드가 좀 꼼꼼하게 가고 있는 기준이라서 이런 부분들은 전문가랑 상의하셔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너무 그렇게 부담을 안 가지셔도 돼요.
네. 음. 음.
그러니까 자금 출처에 대해서는 전문가들과 함께 상의하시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.
네. 네. 경험 있는 수속 담당자하고 제가 볼 때는 변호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미국 변호사가 중요한데 미국 변호사들도 참 실력이 다양하죠.
네.
네, 릴리님도 아마 아실 거예요. 여러 회사들 여러 나라를 담당하시면서 변호사의 중책이 엄청 큰 거 아시죠?
그죠, 그죠.
페이퍼 작업이 뭐 이거는 대강대강 할 게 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자금 출처에 대한 것뿐만이 아니라 기본 서류 등등 챙기는 게 우선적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미국 투자이민 할 때는 반드시 경험 있는 전문가와 변호사가 함께 이렇게 병행해서 잘 조화를 이뤄서 페이퍼를 여러분들 거를 대행해서 접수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. 네.
아까 이제 자금 출처
네.
네.
얘기하시면서 사실은 전체적으로 이제 I-526 심사 그런 통과 approval rate이 조금 낮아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나라별로 케이스 보면은 지금 평균 approval rate이 한 7, 80%밖에 안 될 수도 있지만 나라별로 봤을 때 저희 한국 케이스들은 거의 그
음.
우선 케이스죠.
승인율이
네.
네.
98% 정도
프로.
네, 맞습니다.
네네네 높습니다. 그래서 저희 한국 케이스는 워낙 이주공사에서 이렇게 좀 잘 해주시고 미국 저기 그 담당 변호사님도 잘 해주시기 때문에
네.
<laughs>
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이 거절 사례를 자꾸 어필하시는데 사실은 이주공사에서 타 뭐 에이전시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렇게 거절 확률로는 저도 대표지면은 막고 싶지 않거든요.
네.
그 대신 그 안에 접수하기 전에 꼼꼼하게 서류를 다시 한번 체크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, 여러분들 케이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는 반드시 체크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.
제가 보면 이제 우리가 사례 얘기도 이제 나중에 할 거예요. 뭐 워낙 경험들이 수속 경험도 많으시고 여기 또 여러 나라 국가들 프로젝트 담당하면서 페이퍼 작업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handling 하시잖아요.
네.
근데 보면은 이제 프로젝트는 다음에 또 우리가 얘기 나눌 건데, 예, 저도 대치동을 이제 자꾸 운운하는 게 뭐냐면 대치동에 살았잖아요.
네. 네.
근데 유학을 1년 동안 유학비를 따져봤을 때 제가 보니까 한 자녀당 유학비가 보통 대학을 보낸다라고 하면은 진짜 얼마인지 아세요? 네, 물론 의대 치대는 빼고, 근데 노멀한 뭐, 네.
대학만 했을 때, 네.
한 4만 불, 4, 5만 불 정도 되지 않아요?
그래도 한,
네, US 달러 4,
그렇죠. 한
네.
5만 불 듭니다.
3, 4억, 네.
예.
네.
그러면은 1년에 3, 4억이 아니라 3, 4천 정도 들어요. 제가 볼 때는.
아, 1,000, 네.
예, 1년 연 기준으로 유학비가 4천이야.
네, 네, 네.
근데 거기 체류비 등 보딩비가 있잖아요.
네. 네, 그러니까 그거 다 해서, 네,
네.
예, 예, 그럼 얼마겠어요?
4년 또 하면, 네, 네, 네.
억 단위, 억 단위. 억 단위가 그냥 억이 아니에요. 그러면은 보통 유학을 1, 2년 안 보내거든요. 이 한국 엄마들은 대다수가.
그렇죠. 네.
그러면 두 명을 보냈을 때 건물 하나 파는 분들 저는 많이 봤어요. 예.
네.
그냥 한국의 그 교육 열정이 되게 크기 때문에 미국 투자 이민을 하는 게 오히려 가성비 측면에서는 더 유리하지 않나 싶어요.
네, 맞습니다. 네, 네,
그러니까 저도 엄마니까 가성비를 많이 따져요.
네, 네,
제가 볼 때도. 그래서 유학비를 오히려 세이브하는 방법은 영주권, 미국 영주권을 취득을 해서 유학비를 좀 저렴하게 혜택도 받고 장학금 혜택도 받는 이런 게 더 낫지 않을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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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떠세요?
그러니까 그게 사실은 미국 투자이민을 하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.
음.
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인 것 같아요. 말씀하신 것처럼 이 유학비를 줄일 수 있는 것.
네.
그리고 아까 전에도 얘기가 잠깐 나왔지만 체류 신분을 유지하는 것.
네, 아우, 중요하죠.
사실 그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
네.
많은 분들이 트럼프 행정부의 발표 때문에 한국을 지금 막 들어와야 된다, 이미 들어왔다, 어떻게 또 다시 나가냐, 막 체류 신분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.
음,
그래서 그 측면에서 봤을 때도 미국 투자 이민이 굉장히 좋은 투자다. 미래를 위해서 굉장히 좋은 투자라고 할 수 있는데요.
음.
그러니까 유학비 측면에서 보면 주정부라든지 연방정부에서 굉장히 많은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그 학자금에 대한 대출도 이루어지고 있고, 그 다음에 학자금을 예를 들면 그 state마다 tuition이 달라요.
네, 맞아.
학비가 다 달라요.
학비가. 음.
그래서 영주권을 갖고 있으면 그 혜택들을 받을 수도 있고, 경쟁을 할 때 international student랑 경쟁을 하지 않고 in-state에서 미국인으로 또 네, 경쟁을 할 수가 있어요.
아, 미국 안에서. 네, 그죠. 음.
그러면은 합격에도 조금 더 혜택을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 네.
네. 뭐 조언하실 거 있으세요? 혹시 그 우리 미국 투자 이민에 있어서 신청하려는 잠정 고객들한테 혹시 뭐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?
만약에 지금 투자 이민 지금 고민하시고 이제 뭐 성공될까 안 될까 불안하시는 분 계시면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 한국 케이스의 경우는 거의 100% 지금 승인이 나고 있고요.
네. 불안하고, 예.
나중에 영주권 받으실 때 이제 I-829 접수도 있어요. 그 승인율도 저희 한국 같은 경우는 역시 한 100% 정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특히 그거는 이제 프로젝트 선정하실 때 다음 회에 우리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고용 창출만 나오면 영주권 무조건 받을 수, 그죠, 그죠?
그렇죠. 10명의 고용 창출이죠. 예.
영주권 무조건 받을 수 있거든요. 지금 우리 한국 시장에 나와 있는 프로젝트 중에 고용 창출 이미 된 프로젝트 있습니다. 저희 이제 셀레나님이 회사에서 지금 소개하고 계시고요.
그렇죠. 네. 네.
그런 프로젝트 선택하시면 고용 창출은 이미 창출되었기 때문에 영주권도 시간 되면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원금 회수만 되면 되는 건데 원금 회수도 지금 이제 한국 시장에서 소개되고 있는 프로젝트 워낙 지금 뭐 담보 설정라든가 그런 걸 이제 안전하게 해서 그런 걸 이제 좋은 프로젝트 선택해서 투자하시면 이 90만 불이라는 금액이 크긴 크지만 나중에 회수할 될 것이다라는 걸 꼭 제가 리마인드 해드리고 싶습니다.
네. 네.
사실은 들어가는 미국 투자 이민 들어가는 비용 계산해 보시면 그렇게 크지는 않거든요. 그런 저렴한 비용으로 온 가족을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네.
네. 우리 또 조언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?
네. 굉장히 뭐 상투적인 속담이 될 수도 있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다.
네.
90만 불로 옮겨지고 나서 많은 분들이 아, 그때 할 걸 이렇게 지금 하고 계시는데 어차피 저희가 투자를 하고 나서 상환을 받게 되는 돈이고 그리고 그 투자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혜택들을 얻습니다.
네. 네.
영주권으로 아까 뭐 교육이라든지 신분 해결이라든지 많은 혜택들을 받게 되니까요. 그런 것을 위한 좋은 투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투자하시는 게 현명한 투자가 될 수도 있는 게 뭐냐면 그 현대화법이라는 게 발표가 되면서 고용촉진지역 지구 지정을 한 기관이 예전에는 그 주정부에서 해줬다가 네, 이제는 이제 미
네. 맞아요. 중요한 거 오늘 말씀하셨어요. 정말.
이민국에서 지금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더 까다로워졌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
네.
근데 그 기준에 의해서 앞으로 프로젝트들을 선정할 때 조금 더 고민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생겼어요. 그래서 고용 통계가 발표되는 4월 달까지는 지금 그 프로젝트를 선정하시는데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지금 고민해 보시는 거 저도 굉장히 추천드리고요.
네.
또 많은 변수가 앞으로 또 미래는 모르는 거잖아요. 코로나가 또 어떻게 또 진행이 될지도 모르는 거고, 그래서 관심 있으시다면 내방해 주셔가지고 상담을 하시면 생각보다 지금 투자하는 것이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오늘 두 분 처음 동영상 촬영하시는데 저는 이제 여러 번 해봐서 좀 사실은 익숙해진 것 같아요. 근데 두 분은 오늘 옷차림부터 너무 좋고요. 네, 뭐 평소에도 그러시지만. 근데 말씀 너무 진솔한 대화 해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, 우리가 다음에 항상 궁금한 게 끊이지 않아요, 고객님들은. 그래서 경험자로서 우리가 좀 다음 기회에는 자금 출처 방법이라든지, 예, 세부적인 그런 발표라든지, 그다음에 또 두 번째로 그 프로젝트
프로젝트 선정.
음,
선정하는 진짜 안전하게 내가 어떤 걸 해야 될지 헷갈리는 분들 많아요. 저라도.
네,
그래서 뭐 다 좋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
그렇죠.
장단점이 있는데 그런 프로젝트 비교 분석도 한번 해보고 또 선정할 때 유의사항이라는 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마지막으로 우리 프로세싱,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잘 페이퍼 작업에 물론 의존하는데 그런 페이퍼 작업을 어떻게 하면 유리하고 또 정확하게 할 수 있는지 프로세싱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우리가 고객님들한테 알려줬으면 합니다.
네, 네, 네.
네. 오늘 미국 투자 이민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하고 러프하게 다뤄봤는데요. 여러분들이 궁금한 사항 되게 많으실 거예요. 뭐 저도 사실은 지금 제일 궁금한 게 코로나로 인한 미국 이민에 또는 이민 그 미국 투자 이민에 대해서 동향에 대해서 좀 더 계속 맨날 서칭하고 있어요. 이분들하고. 근데 그런 거 실시간으로 저희가 블로그나 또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진정성 있게 좀 안내해드리고 싶은 저의 깊은 마음이고요. 여러분들 뭐 처음 미국 투자 이민에 대해서 오늘 블로그 아닌 그 동영상을 찍었는데 부족한 점 있으면 양해해 주시고 다음에 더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조사한 결과로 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인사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